사랑의 하나님, 고마움을 알게 하소서. 미안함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께도 가족에게도 이웃에게도 생명에게도 공동체에게도 고마운 마음 갖게 하소서. 미안한 마음 갖게 하소서. 스스로 살아온 듯 착각하지 말게 하소서. 노력의 결과인 듯 교만하지 말게 하소서. 잘나서 이뤄낸 듯 자랑하지 말게 하소서. 내일도 괜찮을 듯 자신하지 말게 하소서. 건강도 저희의 의가 아니고 능력도 저희의 의가 아니고 결과도 저희의 의가 아님을 알게 하소서. 고마워할 줄 알게 하시고 고마운 만큼 베풀고 사랑하게 하소서. 미안해할 줄 알게 하시고 미안한 만큼 삼가고 겸손하게 하소서. 저희가 믿음이 없어서 남들이 알아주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저희를 몰라서 포장하고 꾸미며 살아갑니다. 초라해서 초라하지 않고 초라하다 여겨서 초라함을 알게 하소서. 부족해서 부족하지 않고 부족하다 여겨서 부족함을 알게 하소서.
신앙인이고 어른이니 철없는 아이들이 장난감에 집착하듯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지 말게 하소서. 필요한 것은 남들 보기에 그럴듯한 삶이 아니라 영혼을 맛보고 누리는 믿음과 자유와 평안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